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친구들, 우리 함께 사도신경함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며 오늘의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친구들, 이번 주 외웠던 암송 말씀 함께 외워봐요.
내가 너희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요한복음 15장 16절 말씀. 아멘. Nicht ihr habt mich erwählt, sondern ich habe euch erwählt und bestimmt, dass ihr hingeht und Frucht mitbringt, und eure Frucht bleibt auf das, worum ihr den Vater bittet in meinem Namen, er es euch gebe. Johannes Kapitel 15, Vers 16. Amen.
우리 같이 찬양해요.
예수님 탄생하신 날 천사들 기뻐 노래 불렀죠. 양치던 목자들도 놀라운 소식 전해 들었죠. 동방의 박사들도 별 따라 멀고 먼 길 아기 예수 찾아왔지요. 예수님께 큰절하고 귀한 예물 드렸지요. 감사의 경배 드렸죠. 난 무얼 주께 드릴까? 예수님 내게 알려주셨죠. 내 이웃을 섬겨주고 주 사랑 나눠주라 하셨죠. 동방의 박사들도 별 따라 멀고 먼 길 아기 예수 찾아왔지요. 예수님께 큰절하고 귀한 예물 드렸지요. 감사의 경배 드렸죠. 난 무얼 주께 드릴까? 예수님 내게 알려주셨죠. 내 이웃을 섬겨주고 주 사랑 나눠주라 하셨죠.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리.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 함께 읽고 성경 이야기 듣도록 해요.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누가복음 2장 5절 말씀. 아멘.
아주 오래전 선지자들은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주실 거라고 예언했어요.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거예요. 우리를 위해 구원자가 오실 겁니다. 우리를 다스릴 자가 예루살렘에서 태어날 겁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사람들은 선지자들이 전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구원자를 기다렸어요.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그리스도를 기다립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렸어요. 1년, 2년, 3년, 오랜 시간이 지났어요. 로마의 왕은 온 나라에 명령을 내렸어요.
모두 고향으로 돌아가 호적에 올리거라.
호적은 자신이 태어난 곳에 가서 이름, 나이, 가족에 대해 알려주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왕의 명령대로 호적에 올리기 위해 고향으로 갔어요. 요셉은 호적에 올리기 위해 나자렛에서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으로 가야 했어요.
마리아, 우리는 베들레헴으로 가야 해요.
네, 요셉, 알겠어요.
먼 길을 가야 하는데 당신 뱃속에 아기가 있어 힘이 들까봐 걱정이에요.
요셉, 걱정 말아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거예요. 마리아의 뱃속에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자라고 있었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길을 떠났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무사히 베들레헴에 도착했어요. 마리아, 내가 얼른 쉴 곳을 찾아볼게요. 요셉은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여관을 찾아갔어요. 그런데 호적 때문에 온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쉴 곳이 없었어요. 한 여관에 찾아간 요셉이 문을 두드렸어요. 혹시 빈 방이 있습니까? 아유, 어떡하죠? 저희 여관에는 빈 방이 없어요. 다른 곳을 찾아가 보세요. 다른 여관을 찾은 요셉이 문을 두드렸어요. 혹시 빈 방이 있습니까? 아이고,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빈 방이 없어요. 아기를 낳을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괜찮습니다. 부탁드려요. 그럼 가축들이 있는 곳이 있긴 한데 거기라도 괜찮겠어요? 네, 그렇게 할게요. 감사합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그곳에 짐을 풀었어요. 마리아가 아기를 낳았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정말 기뻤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셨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리아는 아기를 깨끗한 천으로 씻기고 구유에 눕혔어요. 아기 예수님은 유대 땅의 작은 마을 베들레헴 마굿간에서 태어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요. 자, 우리 친구들 이런 마음을 모아 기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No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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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el. Born is the King of Israel.
사랑의 하나님, 대림절 두 번째 주일 오늘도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12월이고 정말 예수님의 생일 성탄절이 가까이 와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우리의 생일보다 예수님의 생일을 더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기다릴 수 있게 해주세요. 성탄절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더욱 생각하며 감사함으로 기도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아주 오래전부터 나를 위해 이 땅에 구주 예수님을 보내시기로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신 하나님. 하나님의 완전하심과 그 크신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죄를 회개하오니 흰 눈처럼 깨끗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평화가 우리 안에 가득하게 해주세요. 또한 질병으로부터도 우리를 보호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나의 건강뿐만 아니라 이미 병으로 고통받고 힘들어하고 있는 이웃과 친구들을 위하여서도 기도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이 사랑의 말씀을 마음에 꼭 새기게 하시고 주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그럼 우리 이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